If와 count blank예요. Count blank는 비어있는 셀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C형 일 번에 보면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가 모두 출석이면 개근. 그러면 얘는 동그라미의 개수가 세 개예요. 그럼 개근. 이건 count if예요. 비어있지 않은 셀이 세 개예요. 그러면 개근. 이건 count A예요. 근데 얘는 비어있는 셀을 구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개근이 되기 위해선 결석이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count blank의 값이 영일 때 개근이에요. 그래서 얘는 count blank를 쓰라기 때문에 주어진 문제에서 어, 백성수의 일 주, 이 주, 삼 주의 출석에 관련된 내용에서 count blank는 결석 일수를 구하는 거예요. 결석 일수를. 그러니까 개근이 대해서는 개근이 되기 위해서는 결석 일수가 얼마가 돼야 돼요? 영이 돼야 되겠죠. 영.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냥 요거는 자, count blank에 의해서 백성수라는 사람의 결석 일수를 구해서 결석이 영이어야지 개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값이 영이에요 판단해서 true false를 보시면 돼요. 그리고 뭐 if 함수에 의해서 마법사 들어가셔서 참일 때 개근 아니면 공백 요렇게 작업을 하는 형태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 문제가 count A가 나왔을 때는 출석 일수를 구하니까 는 삼이오면 개근이고 얘는 count blank니까 결, 결석 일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진 문제를 함수에 따라서 우리가 바꿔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얘는 출석이 삼 일이면 개근인데 count blank를 쓰라 그랬으니까 결석 일수가 영이면 개근으로 바꿔서 문제를 풀어서 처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내용에서는 뭐 count blank에 의해서 그 값이 영이에요 하고 판단하시고 개근을 놓으시면 되겠네요. Upper와 proper예요. Upper는 모두 대문자로, proper는 첫 글자만 대문자로, lower는 모두 소문자로 해요. 그래서 대소문자를 변하는 문자열 결합으로 실제 옛날에는 요 시험지가 많이 나왔어요. 문자열 결합에서. 국가는 모두 대문자로, 수도는 모두 소문자로 바꿔서 결합을 하는데 나라 이름 수도 앞뒤로 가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결합해야 될 게 네 개예요. 자, 먼저 국가명을 모두 대문자로 바꾸는 작업을 할게요. 자, 는 하시고 유피 넣어주시고, 자, 어퍼 같이 하겠습니다. 어퍼 넣어주시고, 풍선 도움말을 봤더니 어퍼 가로 열고 텍스트 가로 닫았죠. 그럼 여기에서 국가 주소인 지삼을 넣어주시고 엔터. 그러면 이제 국가명이 모두 대문자로 바뀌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게 수도를 소문자로 바꿔서 결합하는 게 아니라 요 사이에 가로를 하나 놓아주는 결합을 먼저 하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and 따옴표 안에 여는 가로를 놓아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엔터하면 이렇게 국가명 뒤에 가로가 열렸어요. 그러면 그 뒤에 결합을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의 결합이 나오면 하나를 결합할 때마다 항상 and하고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arrow 하시고 로어 선택하시고 수도가 있는 에이치 삼 선택하시고 가로 닫고. 자, 이렇게 가로를 닫고 엔터를 하면 이제 수도 이름이 모두 소문자로 바뀌어서 결합이 됐어요. 그럼 우리가 마지막으로 결합해야 될 게 뭐예요? 닫는 가로를 넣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또 결합해야지 하고 and 하시고 따옴표 안에 가로를 넣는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내용을 채워주는 형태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열 결합 문제가 나오면 하나씩 하나씩 결합해 주셔야 돼요. 하나씩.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네 번에 걸쳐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나라 이름을 대문자로 바꾸시고 and 하시고 가, 여는 가로를 결합하시고 수도 이름을 소문자로 바꿔서 결합하시고 닫는 가로를 결합하는 형태로 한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count if, average, count A 함수와 and 연산자. 자, 주어진 문제에서는 골라 쓰라는 말이 없어요. 자, 승진율을 구하라. 근태가 근태와 시험이 팔십 점 이상, 근태가 팔십 이상이에요? 시험이 팔십 이상이에요? 자, 총점이 총점 평균을 초과, 밑줄 치시고, 이게 뭐예요? if로 끝나는 함수의 조건의 계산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비교연산자 따옴표 and 하신 다음에 총점의 평균을 구해서 결합을 하셔야 돼요. 총점의 평균을 구해서. 그러면 얘가 조건 일이 근태가 팔십 이상, 시험이 팔십 이상, 총점이 총점 평균 이상이라는 조건이 들어가는 비율을 구하고 전체 사원수로 나누는 작업을 하는 승진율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계산하는 조건을 먼저 하셔도 <laughs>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average를 먼저 구한 다음에 뭐를 하는 거예요? count if s에 의해서 조건을 만족하는 개수를 구하는데 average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오려 두시고 총점 범위를 잡으시고 따옴표 안에 크다. 그 다음에 and 하시고 average를 여기다 놓아줘서 이게 세 번째 조건이잖아요. 얘를 먼저 하셔도 된다는 거. 그 다음에 근태가 팔십 점 이상이에요. 그 다음에 시험이 팔십 점 이상이에요. 이렇게 조건을 만족하는 개수가 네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전체 개수로 나눠주세요 하는데 count A를 쓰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사람의 이름을 가지고 인원수를 구하셔도 되고 부서명, 근태, 시험, 총점 다섯 개가 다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인원수니까 저는 사람 이름을 갖고 구할게요. 그러면 오십칠 퍼센트라는 승진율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삼 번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요거죠. 그 count if, count if s, s를 끝나는 함수에서 이렇게 조건에 여기 나온 것처럼 조건에 계산 결과를 이용하는 경우 따옴표 안에 비교 연산자를 쓰고 and하고 and하고 뒤에다가 계산식을 쓰는 형태로 써야 된다는 걸 기억해 두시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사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적립 포인트가 가장 많은 고객의 고객 코드를 표시하세요. 자, 얘도 어려운 문제 중에 해당이 되는데, 자, 여러분들이 항상 브이룩업, 에이치룩업을 사용을 하면 찾아서 뽑을 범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열다섯 문제에서 열여섯 문제, 뭐 거의 한 스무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면 한 문제가 표 안에서 여러분들이 찾아서 뽑을 범위를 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적립 포인트가 여기 있잖아요. 이 중에 가장 많은 값에 해당되는 고객 코드를 뽑아서 여기다 놓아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바로 고객 코드를 뽑을 거야. 근데 얘가 위에서 밑으로 내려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브이룩업을 쓸 거예요. 그리고 적립 포인트에서 큰 값, 가장 많은 고객을 찾아서 뽑을 거기 때문에 여기가 찾아서 뽑을 범위가 돼요. 얘는 채우는 작업이 없어요. 그래서 찾아서 뽑을 범위는 절대 주소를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일 열, 이 열에서 뽑을 거고 일 열에 있는 값이 찾으려는 값인데 숫자가 오름차순 안 돼 있잖아요. 그 방법을 영을 쓰시면 돼요. 그러면 찾으려는 값이 뭐예요? 적립 포인트에서 적립 포인트가 가장 많은 고객. 그러면 우리는 가장 큰 수를 구해요. 맥시멈. 첫 번째 큰 수를 구해요. 라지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눈하시고 엘에이에 의해서 라지를 넣어주시고 적립 포인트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해주세요. 그럼 얘가 만 팔천, 십팔만 사천오백 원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에이치룩업에 의해서 여기서 찾아서 여기서 뽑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범위를 여러분이 찾는 게 어려운 거예요. 이 문제에서는. 그리고 얘는 채우는 작업이 없기 때문에 절대 주소를 안 넣으셔도 되고 넣어도 정답이에요. 그리고 그 범위에서 우리는 이 열에서 뽑을 거고 숫자가 오름차순 안 돼 있으니까 방법을 영을 쓸 거하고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엔터하면 N 슬래시 A가 나왔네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브이룩업인데 에이치룩업 썼어요. 가끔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브이룩업을 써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에이치룩업을 갖고 문제를 푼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그 브이룩업을 사용하면서 찾아서 뽑을 범위가 주어지지 않았을 때는 표 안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표에서 시험 일자의 요일이 월요일부터 금요일이면 평일 또는 토요일, 일요일이면 주말을 시험 요일에 표시하세요. 자, 단 요일 계산 시 월요일이 일 번이니까 우리는 weekday에서 이 번을 쓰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weekday를 쓰니까 우리는 월요일, 금요일로 판단하시면 안 돼요. 그 weekday의 결과가 일부터 오 사이이면 평일, 육, 칠이면 주말로 표시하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날짜에 해당되는 요일을 weekday에 의해서 날짜에 해당되는 숫자를 구하시는데 방법은 월요일이 일이 되는 이 번을 쓰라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험 요일에 해당되는 값을 구했을 때 일, 이, 삼, 사, 오가 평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보다 작거나 같아요로 판단하시면 돼요. 그랬더니 또 어떤 분이 나는 오를 싫어해요. 육 미만이면 정답이에요. 근데 보편적으로 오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true false를 구하시고 if 함수 넣어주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이 조건을 만족할 때는 평일이에요, 아니면 주말이에요 하고 내용 넣어주시고 확인으로 채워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연습하면서 weekday 문제가 그래도 조금 빈도가 많이 나왔었죠. weekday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weekday에 의해서 날짜에 해당되는 요일을 숫자로 돌려주는데 이 번을 쓰게 되면 월요일이 일 번이 된다는 거, 그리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를 평일이라 했으니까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평일이에요. 그러니까 오보다 작거나 같으면 평일, 아니면 주말로 표시하면 되는 거예요.